그러면 마지막 항고소송의 형식, 부작위 위법 확인 소송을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서브 교재 이백이십사 페이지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천십사 년에 이미 출제된 바가 있고요. 전기사정 속각시 변절 신신 이렇게 적어드렸죠. 뭐 두 문자라기엔 너무 좀 긴 감이 있는데 어쨌든 부작위 위법 확인 소송에 관한 모든 내용이 이 말 한마디로 정리될 수 있다는 것은 매우 고무적인 일 아닙니까? 짐작해 볼 수 있죠. 전심 절차, 제소기간, 사정판결, 집행정지, 기속력, 어, 각, 각은 무엇일까? 같이 한번 공부해보죠. 변, 절, 신, 신. 신신은 신청권이거든요. 무슨 내용일지 같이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죠. 부작위 위법 확인 소송은 행정청의 부작위가 위법하다는 것을 확인하는 소송을 말한다. 공장 주인이 공장 유독 화학물질 공장 짓고 싶어요 신청을 했는데 대답을 안 하는 겁니다. 딴청만 피워요. 이럴 때 할 수 있는, 선택할 수 있는 소송의 형태입니다. 급부행정이죠. 복리행정이고요. 수익적 행정행위라는 뜻입니다. 그걸 신청했는데 부작위를 한다는 거는 침익행위만큼 효과를 가져온다. 제가 기출문제 풀어볼 때 말씀드렸잖아요. 침익적 작용이든 수익적 작용이든 처분이라고요. 처분이기만 하면 행정소송의 대상이 돼야 됩니다. 행정청의 부작위에 대해서 처분 의무를 관철시킬 수 있는 수단으로 인정되는 거다. 말이 조금 뭐 맞는 것 같긴 하지만 이상하기도 한 느낌이 들 거예요. 왜냐하면 독일에서는 거부하잖아요. 그러면은 야, 너 거부하지 말고 공장 허가 신청해! 이렇게 소를 제기할 수 있어요. 의무이행 소송이요. 근데 우리 행정소송법은 의무이행 소송이 없고요. 부작위 위법 확인, 거부 처분 취소, 뭔가 되게 좀 간접적인, 좀 이렇게 불충분한 그런 방법들만 규정이 되어 있는 겁니다. 검토하는 순서는 마찬가지로 우리한테 익숙한 대원익피 전관기, 입영참변 정탐증, 시절추, 유력간 이 순서대로 다시 재배치를 했어요. 이 자료는 띄워드릴 테니까 이 뒷부분일수록 전체적인 양을 줄이고 공부해야 될 부분만 공부를 하는 게 결정적으로 유리하거든요. 아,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대원익피 전관기 소송 요건부터 살펴볼게요. 다른 점은 이렇게 음영을 넣어드렸어요.
대상적격의 신청권 이야기 있거든요. 그리고 원고적격의 신청권 얘기 있거든요. 이 두 신청권은 맨 마지막 신, 신 이거니까 맨 마지막에 몰아서 할게요. 먼저 부작위 위법 확인 소송이려면 부작위여야 합니다. 당연하죠. 근데 그 부작위가 성립하려면 어떤 요건을 갖춰야 하느냐면, 우리 행정소송법을 보게 되면은 이상 야릇한 조문이 있어요. 부작위라 함은 행정청이 당사자의 신청에 대해서 상당한 기간 내 일정한 처분을 해야 될 법률상 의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안 하는 것. 부작위라 함은 의무가 있는데도 안 해야지 부작위라는 겁니다. 상당 기간 내여야 하고요. 신청이 있어야 되겠죠. 당사자의 신청에 대해서 상당한 기간 동안 부작위를 했는데 처분해야 될 의무가 있어야, 어쨌든 이 말이 좀 오묘하긴 하지만 행정청의 의무가 있어야, 그런데 그걸 하지 않아야 부작위가 성립하는 것처럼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인지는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음, 대상적격을 이루는 기타 요소예요. 그 부작위 성립 요소죠. 상당한 시간이 지나야 되고요. 일정한 처분을 해야 될 법률상 의무가 있어야 되고요. 처분이 부존재해야 된다. 당연하죠. 신청을 해야 되고, 신청에 대해서 처분을 하지 않았어야 되고, 상당한 기간 동안 법률상 의무가 있는데도 안 했어야, 그래야 부작위가 성립한다는 이야기가 우리 행정소송법의 정의 규정에 있는 이야기들입니다. 먼저 상당한 시간은 뭐 너무 뻔한 이야기니까 굳이 우리가 이해하는데 어려운 문제는 없겠어요. 법률상 의무가 있는데, 처분을 해야 될 법률상 의무가 있는데 안 했어야 된다. 이 말이 좀 오묘하다고 그랬습니다. 음, 기속행위, 그러니까 처분이 있으면, 요건을 갖춘 처분이 있으면 무조건 발령을 해야 되는 종류의 허가가 있겠죠. 이런 경우에는 의무가 있다고 볼 수 있을 겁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 요건을 갖췄다고 해서 무조건 발령하는 게 아니라 공익적 판단을 해서 할지 말지 판단할 수 있는 재량행위가 있을 거예요. 그런 경우에도 재량을 막 행사할 수 있는 거 아니잖아요. 하자 없는 재량 행사를 해야 될 의무가 있죠. 무하자 재량 행사 의무인데, 그러니까 이런 것에 대해서도 처분 의무다. 무하자 재량 행사 처분 의무다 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처분의 부존재, 직관적으로 이해하기 어렵지 않을 거예요. 아무런 처분을 하지 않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 결론은 처분을 볼 만한 외관이 존재하지 않는다. 말만 괜히 어렵죠. 법령에서 정한 일정한 기간이 경과한 경우에는 거부한 것을 의지하는 규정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 뭐 육십 일 이내에 어, 가부간의 결정이 없는 경우에 거부한 것으로 본다. 뭐 이런 규정이 있으면 거부 처분이 있는 셈이잖아요. 의제 거부죠. 법령으로 의제된 거부. 그렇게 해서 이 신청권 부분을 제외하고는 대상적격을 이루는 부작위의 성립 요소를 살펴봤습니다. 주로 법령 조문의 해석이었어요. 원고 적격에서도 어, 처분에 신청을 한 자로서 부작위의 위법을 확인할 구할 법률상 이익이 있는 자가 제기할 수 있다고 행정소송법 삼십육 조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아, 법률상 이익의 의미는 취소소송이랑 똑같고요. 다만 신청권에 관해서 또 한참 뭔가가 다뤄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는 한꺼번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협의의 소외 이익, 피고 적격은 취소소송과 같기 때문에 역시 생략합니다. 예외적 행정심판 전치주의, 대원익피 전. 행정심판은 필수적이지 않죠. 하지만 개별 법령으로 반드시 따라야 할 경우 조, 세, 도, 노, 감, 특 이런 거 있잖아요. 노동사건이 대표적인데 의무이행 심판을 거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취소심판을 거치는 게 아니라 거부 처분 혹은 부작위 위법 확인을 구하는 소송의 전심 절차는 의무이행 심판이라는 점에 주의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관할법원도 다를 바가 없기 때문에 생략하고요. 제소기간은 적용되지 않습니다. 부작위인데요. 부작위는 뭔가를 안 하는 바람에 나를 열받게 하는 거잖아요. 안 하고 있는 상태가 계속되는 한 나는 계속 열받잖아요. 그러니까 부작위가 계속되면 제소기간은 기산점이 없습니다. 계속 그로 인한 손해가 발생을 하는 거니까. 그런데 판례는 이상한 이야기를 해요. 이 판례를 기억했다 쓰셔야 됩니다. 판례는 부작위 위법 확인 소송 제기를 할 때 그냥 제기를 하면 부작위를 참다 참다 참다가 열받아서 이제 부작위 위법 확인 소송을 제기를 하면 제소기간 상관없다고 해요. 최초의 부작위가 언제 생겼든지 간에 부작위가 종료한 시점부터는 의미가 있겠지만 계속 부작위가 이에 이어지고 있다. 그렇다면 지금 할 필요가 없죠. 그냥 계속 부작위가 이어지고 있는 한 나는 계속 열받은 상태이기 때문에 바로 제소할 수 있어요. 근데 판례가 한 말은 이런 겁니다. 행정심판을 거치면 어떻게 될까? 행정심판을 거치면 행정심판에 따라오는 규정이 있잖아요. 어, 판결서, 재결서 정본을 송달받은 날부터 이십 일 내, 아, 구십 일 내에, 그러니까 기산점이 달라지는 그런 조문이 따라오잖아요. 행정심판을 거쳤으면 부작위가 계속되고 있어도 정본 송달받은 날부터 그걸 안 날로부터 구십 일이 지나면 더 이상 행정소송, 그러니까 부작위 위법 확인 소송 제기 못한다는 거예요. 이게 말이 됩니까?
왜 권리 위에 잠자지 않고 적극적으로 행정심판을 제기한 사람을 더 불리하게 대우를 할까요? 어쨌든 말이 안 되는데 이런 판례가 있기 때문에 매우 기억나는 판례일 수밖에 없습니다. 모든 교수님들 다 알고 계시고요. 이거 안 적으면 손해볼 겁니다. 반드시 적어주셔야 되고, 여기까지로 해서 신청권에 관계된 내용을 제외하면 대원익피 정관기, 부작위위법 확인 소송의 소송 요건을 다 살폈어요. 그러면 이제 절차 제도로 넘어가야 되겠죠. 입병참변, 정탐증, 시절추입니다. 이병참까지는 다른 점이 없어요. 소의 변경입니다. 이거 굉장히 반가울 텐데 우리 공부했었습니다. 소 변경에서 특수 문제를 했었죠. 소의 종류의 변경이라는 게 있고요. 처분 변경으로 인한 소 변경이라는 게 있고요. 민사소송상, 민사소송법 이백육십이 조에 민사소송법상의 소 변경을 행정소송에 적용할 수 있을 것인가에 관한 이야기가 있고요. 맨 마지막에 가장 출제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서 부작위 하다가 부작위 위법 확인 소송 제기해서 한참 진행 중이었었는데 그 부작위가 거부로 이행되면 엿먹이는 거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소변경을 어떻게 하지? 이 문제가 있다고요. 기억이 나실 테니까 그 부분을 다시 한번 참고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재에 소변경 부분 중에 백칠십일 페이지 있습니다. 서브 백칠십일 페이지 아라비아 숫자 삼 번 왼쪽 단에 있으니까 그 부분에 잘 참고하시면 되겠어요. 그 내용을 여기 이렇게 요약을 해놨습니다. 그런 경우에 소의 종류 변경을 인정할 수 있다라고 우리는 결론을 내렸죠. 왜냐하면 부작위 위법 확인 소송이나 거부 처분 취소 소송이나 모두 일정한 처분을 내가 적극적으로 받으려는 목적으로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청구의 기초의, 청구의 기초의 변경이 없기 때문에 소의 변경이 가능하다. 그리고 이십일 조는 그러니까 소의 종류 변경이요. 행정작용이, 대상의 행정작용이 하나인 경우고, 이십이 조 처분 변경이란 소 변경은 소의 대상이 행정작용이 두 개인 경우인데, 이런 경우에는 청구기초 변경이 없잖아요. 원하는 공장 설립 허가를 해주지 않는다는 점에서는 하나의 열받은 상태에 포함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의 행정작용으로 봐서 이십일 조 소의 종류 변경 규정을 활용할 수 있다라고 우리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집행정지는 부작위 위법 확인 소송에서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특이하죠. 처분이 있어야 정지를 하는데 처분이 없는데 뭘 정지합니까?
그리고 탐증 역시 취소소송과 똑같기 때문에 딱히 언급하지 않아요. 마지막으로 중요한 건데 위법 판단의 기준시는 판결시입니다. 부작위 위법 확인은 부작위가 계속되는 한 이건 처분 종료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처분시라고 해도 사실은 같은 뜻이 되는 거죠. 계속 그 처분이 계속되고 있는 셈이잖아요. 부작위도 처분이라면. 그래서 부작위 위법 확인 소송은 판결시를 기준으로 위법성을 판단한다. 다시 한번 복습을 한번 해보죠. 판결시를 기준으로 위법성 여부를 판단해야 되는 것. 판결시가 기준인 게 부작위 위법 확인 소송, 그리고 의무이행 심판, 그리고 당사자 소송입니다. 아직 남아있는 게 하나 있는데 이병참변 정탐증에서 정지, 탐지요. 그러니까 심판을 할 때, 음, 심리를 할 때 절차를 심리하는가 실체적인 심리를 하는가에 관한 문제가 특수문제로 나옵니다. 아, 이게 심리 절차에서 당사자들이 이용할 수 있는 제도는 아닌데요. 심리 절차에서 법원의 심판, 심리 판단의 범위예요. 우리 서브에는 이백이십칠 페이지에 있습니다. 이백이십칠 페이지에 심판의 범위 팔 번 이렇게 나와 있어요. 부작위 위법 확인 소송이잖아요. 부작위가 위법하다는 거를 판단하면 족할 것 같죠. 근데 반대 학설이 있어서 문제가 됩니다. 부작위는 위법하니까 너는 공장 설립 허가를 내줘야 된다라는 것까지 판단을 해야 되는가? 이걸 가지고서 서로 대립하고 있습니다. 절차적 심리설은 그런 것까지는 안 된다는 거고요. 실체적 심리설은 그런 것까지 해야 된다는 거예요. 판례는 안 된다고 하고요. 검토도 안 된다고 할 겁니다. 먼저 다 한 스크럼을 짜고 하나만 왕따를 시키고 있기 때문에 실체적 심리설을 먼저 볼게요. 특이한 걸 먼저 보는 거죠. 부작위의 위법 여부를 판단하라는 소송 형식처럼 보이지만 그래서 공장 설립 허가를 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된다는지도 파, 판단을 해야 된다, 심리를 해야 된다라는 견해입니다. 왜냐하면 소송 경제 이야기를 해요. 무용한 소송의 반복을 피하기 위해서. 그래서 어, 부작위 위법 확인 소송의 경우에도 재처분 의무가 부과되잖아요. 행정청은 판결의 취지에 따라서 기속력을 받습니다. 이게 결국은 의무를 부과한 거 아니야? 판결의 취지에 따라서 하라는 거 아니야? 이런 주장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어떤 주장을 하냐면 부작위 위법 확인 소송이 의무이행 소송과 같은 기능을 수행하도록 만들 수 있다. 국민의 권리구제를 위해서 얼마나 유리하겠느냐, 이런 주장을 하는 겁니다. 권리구제의 실효성은 폭발적으로 증대될 것이다. 근데 검토를 먼저 볼게요. 현행법이 그거 하지 말라고 의무이행 소송을 인정하지 않은 거예요. 부작위 위법 확인 소송이나 거부처분 취소 소송만 남겨둔 거는 행정부의 입법 당시에 행정부의 강력한 로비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삼법 분립이고 왜 법원이 행정부 하는 일에 이래라 저래라 하느냐. 그 당시 정말 아주 무시무시한 시절이었어요. 대통령의 정책과 반대되는 판결을 내렸었던 대법관이, 사법파동이라고 하죠. 칠십팔 년인가요? 대, 대통령의 정책에 반대되는 판결을 내린 대법관 전원이 재임용에서 탈락하고요. 대법원이 초토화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사법파동이라고 불러요. 그러던 시절이었으니까 행정부가 기세등등 했겠죠. 그런 기세등등한 분위기에서 입법됐다고요. 그러니까 부작위 위법 확인 소송이랑 거부처분 취소 소송만 인정을 하고 행정청에 감히 법원이 이래라 저래라 하는 의무이행 소송은 입법을 하지 않도록 힘을 쓴 겁니다. 그래서 힘쓴 대로 됐어요. 우리는 해석론을 하고 있잖아요. 어, 법은 명령은 그렇게 되어 있는데 그래도 그거 하는 게 좋잖아. 좋은 거 몰라요 누가? 하지만 우리는 해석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실체적 심리설을 따를 수 없다는 겁니다. 내용을 처음부터 볼게요. 심판의 범위에 대해서 절차 심리, 실체 심리 어떤 것까지 심리를 해야 되는지에 관한 학설 대립이 있습니다. 문제점은 어, 부작위의 위법 여부 외에 신청에 따른 처분 의무 존부에도 미치는지가 테마다라는 걸 밝혀주시면 돼요. 절차적 심리설, 위법 여부만, 부작위하고 있는 것, 내가 쌩 까는 것이 나쁜 건지만 판단한다. 실체적 내용은 심리할 수 없다. 왜냐하면 그렇게 되면 의무이행 소송을 인정하는 결과가 된다. 그리고 권력 분립을 침해한다. 뭐 얄밉지만 따박따박 옳은 이야기만 하고 있습니다. 실체적 심리설, 처분 의무의 존부도 실체적인 내용도 다 심리를 해야 된다. 왜냐하면 무용한 소송의 반복, 소송경제 얘기하죠. 그리고 의무이행 소송과 같은 기능을 수행하도록 할 수 있다. 이게 근거입니까? 목적이지. 어쨌든 권리구제 필요성 도모할 필요가 있다. 그걸 누가 몰라요? 해석론은 안 된다는 거지. 판례는 우리가 짐작하다시피 절차적 심리설입니다. 부작위 위법 확인의 소송은 소는 신청에 대해서 상당 기간 내 인용하는 적극적 처분 또는 각하거나 기각하는 등의 소극적 처분, 뭐라도 대답하라는 거죠. yes까 no까를 해야 될 법률상의 응답 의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지 않는 경우에 인정된다. 그래서 판결시를 여기서 이렇게 나왔죠. 사실심 구두변론 종결시, 변종시, 판결시랑 거의 같은 뜻이에요. 부작위의 위법을 확인함으로써 신속하게 대답을 끌어내려는 거다. 그래서 무응답이라고 하는 소극적인 위법 상태를 제거하는 것이 목적이다. 절차적 심리설이라는 뜻이죠. 검토도 절차적 심리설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입영, 참변, 정탐증, 소송 절차사항의 제도에 대해서 쭉 같이 공부를 해봤는데 신청권 얘기 두 개 남겼죠. 왜 남겼느냐면 사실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려야 될지 말지 잠깐 생각을 해봤어요. 우리가 원고적격에 거부처분이요. 거부처분이 성립할 때 신청권이 필요한가에 대한 공부를 했었습니다. 그게 원고적격 요소다, 대상적격 요소다, 본안 요소다. 제가 독일식 공권체계 한참 설명드릴 때 그 두 번째 시간이었는데 그 말씀 드리지 않았습니까? 그 얘기를 여기서 또 하고 있는 겁니다. 약간은 음, 좀 결이 다르긴 하지만 거의 일치하는 이야기예요. 아주 시간이 없으면 그 얘기로 넘어가셔도 되는데 어쨌든 결은 다르기 때문에 설명드리겠습니다. 대상적격에서도 부작위 성립과 신청권을 이야기하고요. 원고적격에서도 부작위, 다시요. 신청, 그, 신청을 한 자와 신청권 문제를 해요. 먼저 대상적격입니다. 부작위에 관한 근거 규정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우리 부작위를 우리 행정심판법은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행정청이 당사자의 신청에 대해서 상당 기간 내에 일정한 처분을 해야 될 법률상 의무가 있음에도 하지 않는 것이 부작위다. 여기 어디에 신청권 이야기가 나오죠? 적법한 신청이 있어야 됩니다. 하지만 법규상 조례상 신청권이 있어 대상적격이 인정된다는 학설이 있어요. 판례를 볼까요? 애매하게 말합니다. 부작위가 성립하기 위해서는 신청권이 있어야 한다. 신청권이 없으면 부작위가 아니고 원고적격도 없다. 뭔가 대상적격과 원고적격을 뭉치는 해설을 하고 있죠. 그만큼 자신이 없는 겁니다. 이 신청권이라는 것이 어떤 요소에 속하는지에 대해서 판례가 팔십사 년도 검사임용 처분 사건에서 최초로 얘기한 다음에 계속 밀어붙이고 있는데 거부처분을, 많은 거부처분들을 소의 대상에서 덜어내려고요. 근데 들여다보면 들여다볼수록 뭔가 이상하거든요. 이것 때문에 기존 이론 체계에 뭔가 균열을 내고 삐걱거리게 만드는 요소라는 것을 인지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뭉치고 넘어가요. 필요설, 불요설을 보겠습니다. 필요설. 신청인한테 신청인이 있어야 부작위가 성립한다. 거부처분 취소소송에서 했던 얘기랑 비슷하죠. 그 당시에 왜 신청권 필요설이라는 것이 부작위의 정의 규정에 보면 의무가 있는데도 안 하는 것이 부작위이다. 부작위의 성립 요소로서 의무의 존재, 그러니까 거기에 대응하는 권리의 존재로서 부작위랑 같은 역할을 하는 거부처분도 의무의 존재, 거기에 대응하는 요소로서 권리의 존재를 성립 요소로 삼아야 된다. 그런 주장을 했었잖아요. 여기가 그 원조입니다. 고향을 찾아왔네요.
뭐 신청권은 실정법규나 뭐 법규상 조례상 인정될 수 있어야 된다는 뜻이라고 하고요. 행정소송법 규정에서 부작위의 성립 요건으로 일정한 처분을 해야 될 법률상 의무, 이게 신청권에 대응하는 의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행정청의 의무가 있다면 그 의무에 대응해서 시민한테 권리가 있겠죠. 그 권리가 신청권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주장하는 거예요. 신청권 불요설은 명문 규정에 신청권 같은 거 있을 필요 없이 그냥 신청이 있고 행정청에 의무 있으면 되는 거지 신청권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가 어디 있었느냐. 그리고 그렇게 하게 되면 부작위의 개념을 해석상 제한하는 거다. 법규에 없는 걸로 재판 청구권을 제약하면 되겠느냐라는 타당한 지적을 해요. 판례는 아까 읽은 바와 같고요. 검토. 어, 여기서도 많은 학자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신청권 필요설이 타당하다 그러면서 부작위의 성립 요건을 일정한 처분을 해야 될 법률상 의무가 있을 것을 요구하고 있다. 이 말은 맞거든요. 의무에는 항상 권리가 대응합니다. 행정청의 의무가 있으면 거기에 누군가의 권리가 대응해요. 근데 그게 그 권리는 국가라는 법인이요. 국가라는 법인에게 권리가 부여되는 경우가 있고 시민에게 부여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의무가 있다는 건 분명한데 거기에 대응하는 권리가 시민에게 있다는 거는 확실치가 않아요. 게다가 제가 되게 조심스러워서 말씀드리기는 곤란하긴 하지만 제가 예전부터 신청권 문제 나올 때마다 굉장히 불만 가득 섞인 표정을 지었을 텐데, 신청권이 권리입니까? 신청이 청구예요? 청구권은 권리죠. 나에게 백만 원 내놓으시오 라고 청구하는 것. 청구권은 권리입니다. 권리는 상대방의 의사와 상관없이 내가 권리를 꺼내드는 순간 상대방은 무조건 의무가 발생을 해요. 그냥 해야 되는 겁니다. 호의가 계속되면 둘리인 줄 안다. 호의가 계속되면 권리인 줄 안다. 그 말의 뜻은 뭐예요? 권리라면 나는 해야만 되는 사람인 거예요. 답은 정해져 있어서 나는 해야만 되는 사람이어서 의무가 있으니까 그게 권리인 거잖아요. 신청권. 공장 설립 허가해 주세요 라고 신청하면 상대방은 공장 설립해 줘야 됩니까? 그냥 생각 좀 해주시라는 거잖아요. 부탁하는 거예요, 신청은. 부탁권. 부탁권이 청구권입니까? 청구권은 권리라서 상대방한테 의무가 있어요. 청구한 대로 백만 원 내놔야 됩니다. 근데 신청권은, 신청권이 있으면 상대방이 뭘 해야 되죠?
이건 권리가 아니에요. 애시당초 아주 잘못된 논리 전개입니다. 제가 지금 좀 너무 어이가 없어서 여러분들 말씀드리고 있긴 하지만 이거는 답안지 적으시면 안 돼요. 신청권 논의라는 것이 정말 뜬금없이 괜히 잘못 들어와가지고 많은 사람을 혼란에 빠뜨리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원고적격 요소도 아니고 본안 요소도 아니고요. 대상적격 요소도 아니에요. 권리가 아닌 걸. 권리가 아닌 걸 권리라고 생각하는 바람에 어, 주관적 공권론을 주장하던 분들은 내 소중한 권리를 보호해야지라고 막 이렇게 참전을 하셨는데 사실 잘못 알아보셨어요. 권리가 아닌데, 아군이 아니었는데 일이 너무 커졌죠. 그래서 이제는 판례와 다수설 학설 판례가 모두가 다 거부 처분 취소 소송의 대상 적격으로 신청권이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참 어이없는 일이죠. 그러면서 판례가 권리라면서요. 신청권이 도대체 무슨 의미인지에 대해서 서로 다른 세 부류의 판례가 있어요. 하나는 무하자 재량행사 청구권의 의미로 쓸 때도 있고요. 응답 청구권의 의미로 쓸 때도 있고요. 전혀 다른 특정 행위 청구권이라는 의미로, 의미로 쓸 때도 있어요. 신청권이란 말을요. 정리가 안 돼 있다고요. 뭐 너무 어이가 없어서 드린 말씀이고 잊으십시오. 어쨌든 우리는 의무가 있으면 권리가 대응해야 된다. 신청권 있다라고 쓰시면 됩니다. 원고 적격에서도 신청권 문제가 있는데 이게 바로 지금 제가 어이없다고 드린 말씀 바로 그 얘기죠. 행정소송법은 부작위 위법 확인 소송에 대해서도 처분을 신청한 자, 그러니까 처분에 신청이 있을 것이라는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그냥 현실적으로 처분을 신청만 하면 원고 적격이 있다는 견해도 있고 신청권 필요하다는 견해도 있습니다. 판례도 애매하게 이번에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법규상 조리상 신청권이 없거나 뭐 그 다음 말은 동어 반복이에요. 법규상 조리상의 신청권이 없는 사람이 제소를 하면 위법한 부작위가 없거나 원고적격이 없어 부적법하다. 뭐 하나만 걸리면 어차피 부적법한 거니까 크게 신경 안 쓰는 거죠. 이렇게 판지를 하고 있는데 뭐 신청권을 가진 자만 뭐 원고적격 인정을 타당하다라고 하려면 원고적격설을 따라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대상적격설을 취하시는 걸로 했다면 여기서도 대상적격설로 하고 여기는 원고적격 요소가 아니라고 논증을 하셔야 돼요. 우리 교재에 나와 있길래 소개해드렸는데 그래서 빨간색으로 해드렸습니다. 원고적격설을 암기의 편의상 원고적격설을 배격하고 대상적격설을 판례를 따르기로 결심하신 분이라면 여기서도 대상적격설로 검토를 하셔야 돼요. 그렇게 해서 부작위 위법 확인 소송이 모두 다 끝났습니다. 잠깐 쉬셨다가 마지막으로 당사자 소송을 공부함으로써 우리 행정소송법 일 기 강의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수고 많이 하셨는데 조금만 더 같이 수고하시면 되겠어요. 잠깐 쉬고 계속 공부하겠습니다.